아무래도 엉덩이 성형 수술은 아무래도 20대, 30대가 조금 더 많지 않을까요?
어때요?
젊은 분들이?
젊은 분들이 좀 더 많은 건 사실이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년 여성분들께서도 관심이 많아지셨어요.
의외로.
예.
아, 그렇겠구나.
아, 그렇다면
거의 뭐 한 7대 3? 의외로 또 많으세요.
그러면 남녀 비율은 남자분들도 있어요?
남자분들이 계시겠는데 이건 압도적으로 여성분들이 아직까지는 많으세요.
그죠?
그럴 것 같아요.
예.
모든 성형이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압도적으로 많죠?
네, 예, 많으신데 특히 이제 힙업은 이제 남성분들은 그렇게 많이 생각을 아직까지는 하지 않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네. 하진 않고. 네. 그쵸. 그러면 이제 원장님들 혹시 엉덩이 성형술을 먼저 권하기도 하시나요? 어때요? 네, 강 원장님?
그런 경우보다는 보통 이제 가슴 성형을 하신 분들 중에
네.
그래.
힙업에 대해서 이제 아무래도 볼륨감이 생기니까 아래쪽도 균형을 좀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그렇죠.
아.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요.
마치 쌍수를 해서 예뻐지고 나서 코도 하게 되는
그렇죠.
그렇지,
패키지로
네.
그렇지.
위쪽을 S라인 만드니까 밑에 쪽까지
네.
그렇죠, 그렇지.
S라인을 마무리 짓자.
네.
예를 들면 이제 가슴 성형 수술을 하면 이제 앞으로도 보겠지만 이렇게 이제
예.
음.
옆으로 서서 이렇게 막 볼 거 아니야, 거울을.
그렇죠.
그럴 때 앞은 굉장히 좀 이렇게 풍성하게 발달이 됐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엉덩이 쪽이 너무 이렇게 좀 꺼져 있거나 처져 있으면 욕심이 나겠지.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